안녕하십니까. 동네내과 김상목 원장의 뇌짱으로 삽시다 신바람 강의 제백육십팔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 역시 이어서 어, 앞서가는 아이들은 어떻게 배우는가, 그 중에서 grit라는 챕터가 있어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책에 나온 대로 어, 소개할까 합니다. 이, 이 진정한 grit, 여기도 다 grit이라고 써졌잖아요. 근데 이 사람의 에, 이제 저자, 이 책의 저자는 더크 우스라고 이제 그런 분인데, 아, 여기 보면은 영어로 하면은, 영어로 제사는 Power of Passion, 열정, 열정과 perseverance, 그러니까 끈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을 보면은 내가 우리나라 의식구조나 국민속에 도출한 우리 아줌마 정신의 끈기와 인내심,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이제 가부장제도나 양반 이제 며느리나 이제 마누라한테서 이제 굉장히 인내심이랄지 그런 것이 굉장히 강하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것은 구박이 심해서도 <laughs> 그렇지만은 여튼 저기 grit는 여자가 됐든지 남자가 됐든지 서양에서 이야기하는 grit라는 것은 남녀라고 이제 우리나라하고 다르죠. 근데 나는 이제 어 옛날 어 이제 여하튼 이, 이것은 이제 뭐라고 이, 이 서브타이틀이 되냐, grit는 아이큐나 지능이나 환경을 뛰어넘는 열정적인 끈기의 힘이라고 그래요. 열정적인 끈기의 힘. 이게 grit라고. grit에 대해서는 책이 나와 있는데 여기 챕터에서 어, 이 사람들이 이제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진정한 grit이라는 것은 품격, 품성교육이나 마찬가지, 인격체를 키우는 하나의 타이틀로 이야기할 수 있고, 환경과 편견을 뛰어넘는 그러한 교육이어야 된다. 그렇게 상당히 엄격한 교육이 있지 않은가. 우리나라 교육이라는 것은 과거에 유교적인 엄한 교육이랄지 그런 것이 한 번에 너무나 자유스럽고 절제가 되지 않고 질서가 없이 너무나 풀어져 버리니까 애들이 엄한 것을 잘 몰라요. 또 어떤 경우는. 그러니까 서양에서 이야기한 것은 너무나 자유스럽게 자기의 자유분방하게 그렇게 하면은 그것도 어린애 특히 이제 절, 이제 성인에 의해서는 자기가 다 알아서 자기 인생관에 의해서 다 활동을 하지만 어린애들은 아무것도 모르잖아, 사회적으로. 그러니까 부모나 또는 이제 교사가 그것을 티칭, 가르쳐 줘야 된다고. 그렇지만은 너무나 강압적으로 억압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좋은 말 많이 있잖아요. 우리 공자님께서 중용을 지키자. 더도 말고 뭐 적게도 말고 항상 자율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통제를 하면서 어, 어, 그렇게 해야 된다. 제가 군대에서 의무중대장, 연대에서 의무중대장을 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그때도 이제 에, 에, 대대장하고 좀 가까웠는데 제일 대대장은 육사를 나와가지고 굉장히 엄하다고. 그래 군대식이라고, 스파르타식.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뭐 중대장이랄지 그렇게 뭐 불평이 있고 뭐 어찌고 저찌고 어 뭐 뭐야 장교생활이나 장 이제 그 장병들이 힘이 들고 어 그런 것을 많이 이제 불평을 하는 것을 조금 알고 있거든. 그리고 이제 삼 대 대장은 굉장히 너무나 사람이 좋아. 그래서 그 밑에 있는 <laughs> 중대장이랄지 장병들은 너무나 좋아. 자유스럽고. 근데 군기가 빠진 거지, 이제 그러면은. 그러니까 질서가 좀 느슨하고. 그건 군대가 또 요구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삼 대 대장은 그분은 조일 때는 조이고 부하들을 또 이거 유해줄 때는 유해하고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잘 상황을 판단을 하면서 지휘를 하더라고, 그 대대장은. 그래서 그런 것을 비교를 한번 어, 생각이 나서 이제 잠, 잠깐 이야기하는데, 이제 이 미국에서도 예를 들어서 어, 나도 미국에서 몇 개월 있어 본 적이 있죠. 살아본 적이 있는데, 뉴욕의 브롱스라는 이제 에, 지방이 있다고. 이제 마나탄도 있고 브롱스도 있, 뭐야, 어, 에, 브롱스도 있고 퀸스라는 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지구로 나눠져 있다고. 근데 브롱스는 이제 어, 멕시칸이나 Spanish나 흑인들이 좀 많이 좀 낙후된 데라고. 거기는 이제 어느 정도 어, 지저분하고 이제 애들도 애들도 상, 상당히 이제 못 사는 집안이기 때문에 이 질서가 없고 상당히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대학교 진학하는 율도 안 좋고 마약에 잘못하면 빠질 수도 있고 맨날 이제 자기들끼리 싸우고 사고가 자꾸 일어난다고. 그렇지만은 뉴욕 사우스 브롱스라는 범죄가 많은 그런데 이제 키프 아카데미라는 이제 에, 사립학교를 이제 시작했다고.
그 공공성이 있는 사립학교라고. 그러면은 교육에 상당히 이제 이해가 많고 도와주려고 하는 이제 자본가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이제 그 학교를 운영하고 지탱하는데, 그런데 결국은 먼저도 이야기했겠지만은 조금 낙후된 지역에 낙후된 학생들을 교육을 시키면 효과가 빨라요. 그러니까 바닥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높, 높이 올려주면은 굉장히 차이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효과가 바로 나타난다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뉴욕 맨하탄에 우리 대한민국의 뭐야 이제 상인들이, 유지들이 힘을 합쳐서 흑인 애들을 많이 이제 가르쳐주고 학교를 해가지고 아, 저기 에, 에, 전국적으로 상당히 알려진 그런 사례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건 보다도 이제 미국에 사는 이제 교포들이 얼마나 흐뭇할 거야. 마음이 뿌듯한 거야. 자아 자부심이 생기는 거라고. 자아 자부심을 자기들이 만들어 가지고 그 그렇게 활동하고, 그런 활동들이 사실은 에, 뉴욕에 지는 이제 상업 활동을 하는 교포들이 이제 세금 같은 것도 상당히 이게 혜택을 볼 수 있고, 그 이제 그런 학교에 이제 투자를 하게 되면 그게 이제 세금 혜택이 나온다고. 그래서 자기도 좋고, 어, 좋은 일도 하고, 그래서, 어, 미국의 명문대학교 졸업생들이 많이 나온 사례를 대서특필하고 그런 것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낙후된 지방이라고, 브롱스란 데가. 그래서 그 아카데미 이름이, 에, 아카데미라는 것은 먼저도 이야기했지만 플라톤 아카데미가 제일 먼저 시작했어. 이 지구상에서. 플라톤은 그리스에, 에, 플라톤이 이제 만든 이제, 에, 학원이죠. 학원이라고, 어, 우리나라는 이제 이 유교, 유교이기 때문에 서당이랄지 서원 같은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제일 유명한 데가 성균관인가, 성균관은 유교의 본산이고, 이제 거기가 이제 총 집합체가 유교의 본산이 이제 성균관 이제 대학교죠. 거기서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에, 에, 이제 거기에 이제 시험에 파스하면은 이제 급, 장원 급제하고 그러면 이제 벼슬아치가, 아, 주어지고 이제 그런 건데, 케이아이피피, 케이아이피피 아카데미라는 거 있어요. 아카데미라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아카데미라는 이제 그런 명칭을 많이 쓰는데, 이제 사, 이제 학원, 어, 사립적인 이제, 예, 엔지오 계통도 있을 수 있고, 이제 대기업의 이제 사장들이 돈이 있어가지고 마음이 있어가지고 사립적인 학교를 만, 우리나라도 이제 사립학교가 많이 있는데 요새는 또 사립학교를 없애자고 그런 것도 있고 그런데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중국에서도 사립학교를 이렇게 막 짜고 <laughs> 세금 포탈한다고 <laughs> 중국 시진핑이가 지금 학원이랄지 교육계를 짜는 것 같아요. <laughs> 그지 어떻게 이제 기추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케이아이피피, 그러니까 이제, 이제 Knowledge is Power Program. 그 말은 뭐냐면, 아, 지식이 바로 힘이다. 어, 힘이 있는 거다. 이제 그, 그것을 약자로 해서, 에, 키프, 케이아이피피 아카데미가 있는데, 이, 이 브롱스라는 원래, 에, 뉴욕의 흑인들이, 흑인들이 좋은 점이 또 많이 있어요. 이제 이게 뭐 내가 살아봐서 알, 알지만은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근데 여기에는 이제 음악적인 재질이 있어가지고 또 몸에 유연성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스포츠를 잘한다고. 그래서 몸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키도 크고, 아, 이제 신체 유연성이 있기 때문에 농구도 잘하고 뭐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이제 지식은 돈이다. 이제 강력한 만트라, 구호를 외친다고. 구호를 이제 그 집단 의식으로 해서 구호를 외치면은 서로 덩달아서 노래를 부르고 같이 합창하고 이제, 에, 그러면은 이제, 이제 국민초 체조와 마찬가지죠. <laughs> 국민체조 같이 하니까 구령에 맞춰서 예, 체조를 하니까 그것도 하나의 좋은 이제 만트라. 하나, 둘 뭐 그렇게 하는 것이 만트라예요. 구호를 외치면서 어, 그렇게, 어, 무슨 집단적인 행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런던에 먼저 잠깐 이야기한 런던의 케이에스에이 아카데미, 그러니까 킹 솔로몬, 지혜로운 킹 솔로몬 아카데미와 비슷하게 엄격을 중요시한다고. 자유분방은 이게 질서가 없고 건방지게 되고 이게 질서, 그런 엄한 그런 기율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허리를 펴라. 고등학교, 중학교, 공립학교인데 그 위기에 대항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항상, 어, 허리를 펴고 똑바로 앉아 있기도 하고 비틀어서 앉으면 안 된다. 경청을 주의 있게 하라. 질문을 열심히 해라. 동료한테도 질문을 많이 하고 선생님한테도 질문을 많이 하라. 항상 뭐 알게 되면 뭐 고개를 끄덕끄덕 하라. 근데 일본 사회에서는 무슨 대화를 할 때 맞장구를 친 것을 좋아하라고 하잖아. 우리나라도 그렇게 반응을 잘해야 된다고. 상대방이 그러면 이제 맞장구를 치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것을 서로 상대방을 이해를 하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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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따라주는 거죠. 그렇게 열심히 이게 에, 그 학교 방침을 세워서 잘 하니까 이제 대학 입학 시험도 성적이 좋고 애들이 달라봐, 달라진다고. 하루아침에. 그런, 그런 효과가 있어. 이런 것들은 긍정심리학에 들어간다고. 긍정심리학은 잘 아시다시피 마틴 세리그만이 창시를 했는데, 이제 긍정심리학은 이제 종교를 믿더라도 긍정심리학에 입각해서 긍정적으로 <laughs> 종교를, 이게, 이게 방언이라고 그러죠, 우리나라는. 그런데 이제 만트라. 만트라는 것은 아랍 계통에서 만트라는 말을 많이 쓰죠. 어, 그러니까 이제 아랍 민족들도 이제 신을 이제 찬양할 때는 뭐 구시렁구시렁 입에서 노래 비슷한 걸 저, 저, 그, 어, 어, 그런 것을 함으로써 또 신이 나고, 어, 그렇죠. 그래서 품성을 잘 기르야 된다. 강한 품성을 기르면은 정신병도 줄어진다. 어린애들을 얼마나 집중이 잘 안 되고 그런 애들이 마, 많지 않잖아요. 에이치디, 에이치디에이디인가? 이제 그런 병이 있잖아요. 이게 자꾸 애들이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침착하게. 떨기도 하고 자꾸 움직이고 하는 것을 또 하고 쉽게 아주 침착하게 뭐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집중도 잘 안 되고 애들이 정신이 나간 거예요. 그런 정신 불안증도 좋아지고 강한 책임감과 자제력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플라톤 아카데미에서부터 시작했고, 어, 그 당시에는 수사학 또는 논리학을 중시했지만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는 아리스토텔레스, 그러니까 플라톤의 제자가 아리스토텔레스 아닙니까? 아리스토텔레스 그, 어, 니코마코스 윤리학이라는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도덕학 정, 우리나라에서 이제 동양에서는 도덕학인데 서양에서는 윤리학을 이제 많이, 에, 그런 말을 많이 쓰죠. 열정과 이성적인 마음이 균형을 잘 이루게 해가지고 성공한 인격체로 해가지고 결국은 라이프 코치, 인생의 코치를 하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스포츠에서만 코치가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고 억제하고 통제하고 조절하고 그런 것도 전부 다 마음을 통제하는 코치, 그런 학원이 있어요, 미국에서는. 이제, 이제 그런 것을 이야기하고 열정과 투지, grit. 열정과 투지를 하는 것은 이제 제일 유명한 것이 뉴욕 근처에 있는 웨스트 포인트, 미국 육군사관학교에서 grit를 두 달간에 걸쳐서 엄청나게 세게 이제 이, 이, 이 기율을 잡기 위해서 어, 긴장을 하고 근육도 이렇게 펑펑 이제 커지고 기력이 내가 끈기도 있어지고 인내력도 있고 열정도 있고 그런 것을 훈련을 시킨다고.
그래서 팔 주간의 맹훈련을 시켜가지고 <laughs> 재능과 grit을 최대한도로 어, 어, 발전시키고, 그리고 이 grit 저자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더크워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더크워스의 grit 척도라고 있다고. Grit scale. 그러니까 몇 점부터 몇 점까지 이게 높다 낮다 이게 점수로 이제 해결한 것이 이제 더크워스의 grit 척도를 이제 더크, 더크워스가 이제 고안을 한 거죠. 그런 것은 뉴욕 할렘의 이제 케이아이피피 학교, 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이제 아마 나는 확실히 잘 모르지만 뉴욕 교포사회에서 할렘의 이제, 에, 어, 한국식 스타일의 아, 고등학교나 공립학교를 운영을 하니까 엄청나게 엄하게 하니까 <laughs> 엄하니까 마약이나든 뭐 적당히 하고 이게 앉을 때는 아주 이게 이, 어, 확실하게 에, 자세를 해가지고 안, 앉는다든가 그런 여러 가지 규율을 하고 행동 습성을 중요시 여기고 반복하고 그러면 마약도 이제 뭐 줄어들고 여러 가지 에, 교육적인 효과가 많다. 그것을 이제 시사하는 건데, 좋은 품성을 위해서 그렇게 투지력과 자제력을 많이 올려주면은 일종의 인지행동요법이 되는 거다. 이제 심리학이나 정신, 정신과에서 인지행동요법을 해가지고 이제 카운슬링하고 치료를 해주잖아요. 근데 이제 뭐 모든 사람이 다 아실 거, 마시멜로 자제력 실험이 주는 교훈이 있는데, 이제 이게 미셸이라는 이제 심리학자가 있는데 독일 태생인데 스탠포드대에 와가지고 스탠포드에서 유치원의 의지력을 또는, 어, 이게 이겨내는 힘, 유혹을 이겨내는, 마시멜로는 맛있는 과자를 먹고 싶어 하지요, 애들이. 바로바로 그냥 그거, 그거만 하면 침샘이, 침에서 침이 막 흘러나올 정도로 맛있다고, 마, 마시멜로가. 그래서 그것을, 어, 바로바로 먹고 싶어 하는데, 그것을 못, 못 먹게 하고 그러면은 십오 분 후에 그것을 하나만 먹고, 그 다음에 십오 분 동안에 먹지 않고 그대로 놔두고, 어, 견디고 그것을, 어, 인내하고, 어, 어, 그 이, 끈기, 그래 참는, 참는 힘을 이제, 이제, 에, 테스트하는 건데, 마시멜로, 어, 어, 테스트, 자제력 테스트가 있다고. 그것에 통과된 사람은 마시멜로 하나 더 준다고. 그러면 그 통계가 재밌는 것이, 이건 이제 유명한 실험의 결과라고. 그런 사람들이 자제력 있고 참고 끙끙 그러면서 끈기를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양기, 양기만 좋아한다고. 음기란 것이, 그러니까 양기가 있을 때는 있고 음기는 또 음기도가 뭐 낮을 때도 높을 때 있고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양기만 좋아한다고. 음기라는 것은 참고 견디고 기다리고 그런 사람들이 행, 뭐야, 성공하는 사람이 많아요. 십오 년 동안 이제 follow-up을 하니까 그런 애들 테스트 해가지고 마시멜로 테스트해서 과자를 하나 더 먹은 그 자제력이 있는 학생이 십오 년, 이십 년 후에는 사회에서 더 성공해 있더라. 그 테스트라고 이게. 그러니까 스탠포드에서 유명한 테스트죠. 그래서 이겨내는 힘은 뇌의 전전두엽, 전뇌엽, 이 머리에서 관장한다는 것도 알게 됐다고. 그러니까 구조적이란 말이야. 정신이 구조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먼저도 이제 강의에서 이야기했지만 정신이 눈에 보이는 물질하고 똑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시냅, 시냅스라고 먼저도 이야기했지만은 신경세포의 연결이라고, 연결. 연결이 이제 이게 신경세포를 보면은 신경세포의 가지, 가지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그것이 두터워지고 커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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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성해지고, 그러니까 그, 그 신경망이 더 많아지니까 엄청나게 이제 에, 실, 어, 어, 실타래 같이 이렇게 성-, 신경 소모가 많아진다 이 말이죠. 그걸 자꾸 자꾸, 어, 인내하고, 어, 의지력을, 투지력, 자제력이 높아지면은 거기에 관련된 전두엽의 신경세포가 많아지고 구-, 굵어지고 이제 그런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래서 품성 교육을 특화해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커네티컷 주에 있는 하트포드라는 도시가 있는데 거기에 어, Breakthrough Magnet School이라는 것도 어, 있는데 이제 이런 스터디를 한 이제 대상 공립학교는 여기서 이제 중산층 이상의 교회 이제 학교니까 좀 여유가 있는 그런 데도 이제 마음 챙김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명상을 시켜준다고. 숨을 들이쉴 때, 숨에 이제 들이쉴 때, 에, 에, 들어 마실 때 평온하는 것을 느낀다고 생각을 하고 평온하고 마음이 편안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내쉴 때는 이제 걱정을 해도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 그, 그 어떤 아주 공격 대상이 있으면은 욕을 해도 좋단 말이야. 마음속으로. <laughs> 자기가 숨을, 어, 어, 내쉴 때는 욕을 막 엄청나게 나쁜 욕을 <laughs> 해도 됐고, 숨을 들이마실 때는 평안하고, 아, 나는 천사야. 그래서 자꾸 자꾸 이제 imagination, 이게 연상을 그렇게 상, 공, 상, 뭐야, 상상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게 이제 인지요법의 일종인데, 마음 챙김이라는 것은 먼저도 알겠지만 불교 심리학에서 내가 마음 챙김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불교.
불교 심리학에서. 그래서 마음 챙김은 새로운 교육의 열쇠로서 하트포드 시에서 마그네트 스쿨이 미국 전국적으로 삼천사백 개의 학교가 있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유명한 이제 먼저도 이야기했던 몬테소리 학교라는 것은 어 뭐 이태리가 됐든지 프랑스가 됐든지 세계적으로 뉴욕이 됐든지 뉴욕이 됐든지 보스턴이 됐든지 그 굉장히 이 효과가 있고 좋은 학교고 자기 자식을 거기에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해서 다 보낸 거거든. 그러니까 유명한 어, 사립학교죠. 그래서 어, 그, 그, 거기에는 하트포드에 있는 마그네트 스쿨은 삼천, 미국 전국에 있는 삼천사백 개 중에서 일 등이란 말이야. 실패를 돌파구로 바꾸는 불교식 이제 명상이랄지 마음 챙김 프로그램을 이제 학교 방침으로 세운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한다고 하면 긍정심리학도 아까 이야기한 거 인지, 행동치료의 일부로, 일부로 생각할 수 메타인지력을 높아주는 걸로 되어 있어요. 먼저 강의했던 메타인지란 말이죠. 인지력, 생각의 생각, 그러니까 생각의 생각, 교육의 교육, 교육을 잘하기 위한 생각을 잘하기 위한 생각, 그런 것들이 이제 메타인지력이건 그런 것이 많이 발전한다고. 그래서 품성 교육의 핵심은 아이들을 인격체로 대하고 마음 챙김을 해줘 투지를 올려주고 학생과 교수 사이의 한 몸이 되어가지고 믿음이 중요하다. 자기를 믿어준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이제 자식들이 역경을 거칠 때 부모나 어머니가 격려해주고 뒤에서 격려해주고 믿음을 준단 말이야. 너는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자꾸 이제 그렇게 해주면 그게 많이 이제 애가 이제 앞으로 도전 정신을 발휘해가지고 실패해도 다시 또 일어나고 일어나고 하는 것이 부모가 격려를 어떻게 해주느냐. 믿어준단 말이야. 너는 할 수 있는, 나는 알아. 네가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성공이 행복의 기준이 되도록 이제 하는 거고, 그리고 아이슬란드 청소년들이 그, 그 아이슬란드는 얼음이 있는 그 <laughs> 나라인데 인구 수가 뭐 오만 내지 십만밖에 안 돼. 그렇게 큰 얼음 땅덩어리인데, 그리고 덴마크 그 자치령인데 거기선 중국이 살라고 하고 미국이 그 큰 땅을 살라고 그러잖아. 덴마크한테 돈을 줘가지고 <laughs> 거기에 뭐 석유가 나는지는 모르겠는데 천연자원이 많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돈만 생각하는 자본주의 사회는 이제 뭐 그건 놔두고, 여하튼 여기서 교육가적인 입장에서는 아이슬란드가 청소년이 마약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 날씨가 추니까 방 안에서 무슨 스포츠를 할 수도 없고 뭐 스트레스를 풀 수도 없고, 그러니까 마약 청소년들이 많대요. 그래서 그래서 그것을 명상이나 Let's go 춤추는 거랄지 그런 프로그램을 작동하니까 마약을 남용하는 것이 뚝 떨어졌단 말이죠. 그런 교육적인 효과를 많이 본 것이 있었고, 그리고 이 그리스 저자가 품, 품, 품성, 그러니까 품격, 품성, 인간은 됨됨이 연구소를 이제 차리고 연구를 하는 사람이야, 이 저자가. <laughs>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엄격하고 어, 그렇게 교육을 시키는 것이 꼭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면 그 대신 그 엄격한 것과 마찬가지로 자율성을 부여한다고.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그 뒷받침이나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 그래서 수업 활동은 엄격하되 단지 이제 요령이 있어야 한다고. 둘이나 셋이나 네 명을 이렇게 한 그룹으로 만들어 자기들끼리 공부하도록 하고, 자기들끼리 이제 문제를 내고 또 자기들이 풀고, 그렇게 자율적으로 공부를 하게 시스템을 이제 만들어준다고. 이제, 이제 부모나 이제 교사가 그런 프로그램을, 그러니까 먼저도 이야기했지만 교사를 잘하기 위한 대학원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어떻게 애들 입장에서 애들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환경이나 방법이 있다고. 그것을 연구하는 데가 교육대학원이라고. 그것이 미국에 많이 있는 걸로 되어 있어. 아이들도 자기 결정에 자기가 항상 마찬가지야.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 자기가 자유스럽게 선택을 해가지고 선택한 것을 책임을, 책임을 지게, 자유로운 선택을 해서 자기가 결정해서 하는 것은 자기가 책임지는 건 아주 당연한 이치죠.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한 것을 하다가 이제 빵꾸 나고 이제 실패하면 자기가 책임을 지면 됐어요. 그게 자기가 이제 다음에 도전했을 때, 어, 그것을, 어, 어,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라, 그렇게 에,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요번에는 이제 딴, 딴 뭐, 어, 예를 들어서 이야기할 것이 없고, <laughs> 단지 이제 이, 이 강의에 이제 충실해서, 예, 예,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